나는 생각했다. 그 삼십 분은 위성사진을 수신하고 분석하고 방송국에 넘기기까지 걸린 시간일 것이다. 그렇다면 태풍은 이미 빛을 펼치던 순간에 진로를 틀었다는 얘기다. 그래도 문제는 남아있었다. 계속 내린 비로 인해 태화강의 범람이 마침내 시작된 것이다. 그대로 방치하면 호텔은 물론 저지대 일수가 쑥밭이 될 것이다. 태풍에서 자신감을 얻은 나는 태화강의 제방으로 달려갔다. 그리고 쏟아지는 물을 향해 빛을 보낸다. 모든 물은 천천히 저쪽으로 흩어지라. 나는 손으로 대나무 밭이 있는 쪽을 가리켰다. 대나무는 지진에 강한 나무다. 그래서 지진이 빈번한 울산에서는 옛부터 대나무 밭이 많다. 그런 대밭으로 물이 흐른다면 피해도 줄어들고 물살의 흐름도 둔화될 것이라는 생각이 섰다. 물줄기들이 대밭 속으로 퍼져 흘러졌다. 또다시 박수와 함께 환호 소리가 들렸다.